여기.
그래 친구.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그냥 제가 먹고 있을 때 쏴버릴걸. 당황해가지고 죽어버렸네.
왼쪽에 다른 팀도 있고. 들어와요, 얘네. 발리스틱 많이 까놨어요. 마지막 하나?
네, 흰갑이라 누워버렸다.
있는 건 맞는데.
아, 4800 그거 내가 버렸다가 다시 먹은 거야.
안 보이네. 절로 갈까? 아무도 없어.
어?
안 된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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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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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지금 안 되는구나.
안 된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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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된다는데? 이 지역을 피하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어? 발소리 들.
발소리 들려요?
응.
아이, 아이,
아, 여기
아, 유인을 쏘지 마.
아이, 여기 못 올라가요?
까치야, 까치야, 이거 먹어 일단.
여기 싸우는데 뒤에서 당근해요.
그니까 나 싸우는데.
아, 당근이세요?
뒤에서 막 당근을. 당근 아닌데요.
아, 근데 이거 너무 자리가.
어, 너무 안 좋은데? 뒤로
네네네.
저쪽도 소리가 나는데?
라라 있다, 여기.
냄새가 맛있다.
사각 보갑, 보갑. 보갑, 보갑, 보갑.
오오오오. <laughs> 네.
어나더예요? 어나더예요? 막.
나이스. 아, 라라가 살릴 텐데. 확킬 냈어요.
어머, 어머.
보갑, 보갑 쟤네 하나.
궁, 지붕이 궁 저기 닿나?
아우.
하나 딸핀데?
아, 예. 제가 살아, 살아, 살아.
빵구 있다, 빵구.
빵구, 빵구, 빵구 조심.
어디 갔냐? 여기 있었는데?
저쪽.
여기.
한마음 한뜻으로 부시는.
여기 바로 옆에 있나 보다.
여기 있다.
발키리네. 라라도 있네, 여기 옆에.
우와.
발키리.
분갈이.
아, 쏘지 마라, 쏘지 마라.
저쪽에 있어요. 어? 아니. 아, 없었구나.
그러면 여기다가 그냥 궁 쓸게요, 제가.
네.
대박.
네, 네. 좋아요, 좋아요.
우와.
우짤, 우짤.
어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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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요.
내려가.
우와.
좋아, 좋아요, 좋아요.
내려갔어요, 살짝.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근데 지금 여기 지금 이 점프타워 볼게요.
아.
아, 맛있다.
네. 한 팀 끝.
저기, 저기, 저기.
우와. 저쪽, 저쪽, 저쪽.
확인, 확인.
빨각, 빨각? 빨각이 셋이야.
나 아파, 나 아파.
저쪽에, 오케이, 오케이. 저쪽에 폭. 폭 던져줘. 아직 저기 있는 것 같아요.
어머, 어머.
저쪽 올라갑니다.
네.
우와.
오, 뭐야, 나 아파.
와, 진짜 잘해. 빨각, 빨각.
안 돼.
어, 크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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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랙.
오, 다른 분대가 쏘고 있어. 저 셀이 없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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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쌤이 없대.
나 쉴드 셀이 하나밖에 없어. 큰일 났다. 아, 짜노.
갑갈에 갑갈.
여기, 여기.
가깔? 어. Thanks so much.
어머, 케이저야.
한 팀 위치, 쟤 혼잔가요?
혼자인 것 같죠?
발소리, 왼쪽.
확인. 여기 위에인 거죠.
네. 아까 저기서 저기 있다.
대박.
어디로 왔지? 뭐 썼는데 그거? 아, 위에 있긴 하다 아직.
있어요, 있어요.
네.
지브롤터 맛있다.
페파인가?
폭 있나 좀 봐야겠다.
페파.
안 보이네.
그냥 가는데?
오케이.
우와.
장막 뒤엔 어떤 거짓이 있을까? 사격한다. 적들이 날 쏘고 있어. 적 쉴드를 산산조각냈다. 적군의 쉴드를 파괴했다. 장막을 꿰뚫어 보리라.
실드 충전 중이다.
더 뺐다. 네. 네.
임장으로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 쉴드를 산산.
어쩌시. 사람.
시야 내에 악당이 있다. 장막을 들추게.
아이고, 왜 이렇게.
장전 중.
이 친구 왜 혼자 왔지, 여기?
라이벌과 마주쳤다. 장막 너머를 보게 공격받고 있어.
쉴드를
적이 쓰러졌어. 그 쉴드를 파괴.
안 돼.
당했다.
저 아마 회수 못할 거예요. 쟤 회수하러 가나? 아니지? 이걸 회수한다고? 이 아픈데? 대박. <laughs>
고맙다 친. 링이 움직인다.
한 군데 지금 싸우고 있는 거죠? 여기 위에 있어?
저쪽에 악당을 발견.
위에 3명 다 있어요.
발키리다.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이쪽에 악당이다.
친구야, 여기가 나왔겠는데?
이 지역을 확보하자.
싸우네?
드론 사격한다. 공격받고 있어. 실드를 충전 중이다.
호라이즌 좀
장막 뒤엔 어떤 거짓이 있을까? 내 거래 구일이라 적수의 실드를 파괴. 경쟁자다. 친구, 45초 남았고 링은 가까워.
좀 찌릿찌릿하고 느려져요.
테르밋 투척.
나이스. <laughs> 그러면 쟤네랑 우리랑 안에서 싸우는 둘.
링이 가깝.
네.
어우, 왜 이렇게 아파. 안에 한 팀 끝났거든요? 우리 그냥 뒤로 빼자.
그냥 빠지자. 어.
저기로 간다.
얘네 여기 있거든요?
저쪽에 난동꾼이 있다. 멍청이 자식. 스마트 플래시 적을 추적한다.
왜 안 맞냐? 보갑.
저쪽에 적이 있다.
아,
아, 어쩔 수 없어. 이쪽에 둘.
저기 적이다.
다른 팀 여기 있어.
저기 적이야.
애들 나왔어, 여기.
그 궁 차면
어. 어!
저쪽으로 가자. 아, 저쪽에 있네.
저쪽으로 움직인다.
저쪽에도 쐈어?
아예 저쪽에 있네.
아, 야야야야.
링이 근처인데 45초 남았다.
너 왼쪽에 있는 애밖에 못 봤어.
별거 아니지.
저 한 번만 Q.
문 막고 있어가지고.
아, 진짜? Sorry, sorry, sorry. 여기, 여기. 조심.
적을 공격하고
저기서 싸우네.
저기 적을 발견. 스마트 플래시 스마트 공격. 저 녀석의 실드를 부쉈다.
라라 다운.
장전 중.
발키리 여기 1층에 하나 떨어져 있어.
장전 중.
나이스.
적 분대가 하나밖에 안 남았군. 스마트 플래시 적을 공격하고 있다. 아크스타 투척.
<laughs> 서로 아크스타 교환한다.
쟤네 그거여가지고 일로 와야 돼가지고.
실드 회복.
제발 제발 죽지마 죽지마 죽지마. 궁 조심.
에 맞서 예의가 없군.
지붕에 궁 조심.
실드 충전 중.
쟤도 devotion.
응.
슬링에 뒤에, 뒤에, 뒤에.
여기 양동뿐이야.
아, 나 많이 깼는데, 호라이즌.
좀 걸자. 적 실드를
네.
장전 중.
감사합니다.
네.
실드 회복.
되시면은 Q 한 번만.
아크스타를 투척한다. 입맞고 이게 우리
얘 딸피.
다운.
다운. 나이스. 호라이즌도 딸피.
장.
나이스.
다운.
나이스!
나이스.
후후.